농현입니다. 마음이 정말 답답해서 하나 여쭤보는 겁니다. 이 농업이 외상이라는 문화잖아요. 외상. 외상의 문화는 좋은 거죠. 내가 힘들 때 외상을 해서 참외를, 열매를 수확하면 이제 돈을 순환하면 되기 때문에 쉽게 9월, 10월에 외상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해서 참외가 2월, 3월부터 합시다. 3월부터 나오죠. 3월, 4월, 5월. 쉽게 3월부터 참외가 나오면 이때부터 순환을 시켜주면 되는데, 근데 3월, 4월, 5월, 지금 6월 10일인데 지금까지도 순환을 안 시켜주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시스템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나쁜 겁니까? 참 고맙고 고마운 거잖아요. 돈이 없을 때 외상해서 참외를 따면 그때부터 이제 다시 이제 결제를 주면 되는 거니까 이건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 근데 돈을 잠가버리잖아요. 돈을. 참고로 6월, 5월 말까지 결제가 안 되는 분들은, 이분들은 6월, 7월에 아무리 잘 따도 아시잖아요. 결과물이 막 폭발적일 수는 없습니다. 이미 결론이 나왔다는 거죠. 올해는 제가 대출이 안 된대요. 대출이. 이게 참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여튼 뭐 정부에서 어떤 제도가 있는데 거기서 제가 걸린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대출이 안 돼요. 지금 이 시스템으로 제가 돌아가면 제가 못 버텨요. 올해는 케이스가 많아요. 물잔참외가 나와서 농사가 안 됐으니까 돈을 못 주겠다. 결국은 농사 안 돼서 못 주겠다가 올해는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계속 표현했지만 완납을 해달라는 게 아니었었습니다. 그리고 3월부터 참여가 나오면 뭐 20이든 30이든 돌려달라는 거였지, 회전을 좀 시켜달라는 거였지. 3, 4, 5, 6, 이 4개월만 해도 이게 돈이 100에서 근 200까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니까. 제가 너무 생각이 짧은 겁니까? 끝내 전화를 하고 있는데 통화가 안 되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통화가 안 되는 분들이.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그냥 무조건 현금입니다. 무조건. 결국은 올해 첫 인연들이 좀 많았고, 그리고 작년에 느지막하게 이제 5, 6월 달에 오셔서 현금을 주고 가신 거지. 이분들은 따지면 1, 200이잖아. 1, 200. 1, 200을 현금을 주고, 그리고 이제 9월 달부터 기비를 외상으로 가간 거지. 그렇게 해서 그리고 3월까지 외상, 기비 추비를 외상으로 가져간 거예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4월, 5월에 이제 참여가 나오니까 당연히 회전을 시켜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돈을 드린 건데, 근데 결국은 이게 잠기는 거야. 이게 이렇게 잠겨버리면 이게 기비 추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500, 700, 많게는 1000만 원까지 잠기는 거거든요. 이런 케이스도 올해는 많고, 그리고 유독 농사가 안 돼서 못 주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가 50% 가까이가 지금 수금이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지금 대출이 안 돼요. 이게 지금 제 딜레마예요. 문제는 제가 이미 마음이 무너졌기 때문에 내년에 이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참 이게 딜레마에 돼. 매년 이게 반복인데, 그래 어느 정도였는데 올해는 이 정도가 너무 심해요. 이 정도가. 저는 이걸 평생 반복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이걸 계속 반복하면 제가 못 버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선택을 하겠죠. 선택을. 근데 진짜 이거는 좋은 문화입니다. 이 문화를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 문화를 악용을 했기 때문에 이 다음 우리 후배들은 이런 좋은 문화를 이어받을 수가 없습니다. 점점 우리 업자들이 못돼질 거고. 자, 농협 같은 케이스는 내용이 달라요. 농협은 담보를 잡았기 때문에 뭐 4월, 5월, 6월 <laughs> 뭐 돈을 안 주면 그냥 담보 처리하고 말아요. 근데 저희 같은 업자들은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이게 저 같은 케이스는 계속 농가도 같이 갔어. 2, 3, 4월 계속 꾸준히 꾸준히. 근데 그렇게 했는데 끝끝내 농사가 안 됐다. 책임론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감정 싸움을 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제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 하나 잘 돼야 되겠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내 거래처 농민들, 제 유튜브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서 보여줬고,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게 참 힘드네요. 이렇게 있다가 이제 또 기비할 때 되면 또 몇 분은 또 오십니다. 오셔서 또 한 20, 30% 돈을 또 줘요. 주고 또 기비를 좀 쓰면 안 되겠냐. 근데 이렇게 돼보면 내년에는 70%가 물린 상태에서 또 기비, 추비가 물리잖아요. 그러면 이 돈이 그냥 2천만 원까지 가는 겁니다. 2천만 원까지.
그럼 가지. 아니, 물건 준 네가 바보잖아. 그게 딜레마예요, 그게. 아, 농사를 못 짓는 분이겠다 싶으면 물건을 안 주면 됩니까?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농사는 끝끝내 10m 하우스 기준 잡았을 때 1000, 1200만원은 이거는 기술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진짜 물관리, 온도관리만 잘하면 이 1000, 1200이 됩니다. 단순하게. 그 다음 이제 1300, 1500이잖아. 이게 이제 기술이 필요하지. 이제 환기관리도 들어가야 되고, 이게 1000, 1200은 물온도 해가지고 그냥 아다리, 아다리. 비쌀 때만 그냥 따면 돼. 그러면 1000, 1200이 나와. 근데 1300, 1500은 물, 온도, 환기, 그리고 꾸준히, 꾸준히, 꾸준히 수확을 해야 돼. 근데 이제 그 다음 영역, 1500, 1800, 2000만원은 꾸준히 수확을 하면서 맛까지 줘야 되고, 다른 말로 1, 2등 시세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이게 1800, 2000만원까지 되는 겁니다. 그래 다시 말해서 1000, 1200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1000, 1200이 안 된단 말은 물관리, 온도관리를 아예 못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순이 많다 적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laughs> 비쌀 때는 어쨌든 한 번씩 몽땅 팍팍 따면, 비쌀 때 몽땅 따면 1000, 1200이 된다는 개념입니다. 그래 저는 여기에서 좀 더 환기관리, 비료 쓰는 방법, 물 주는 방법 이런 걸 좀 개선을 해서 1300, 1500까지 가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영역, 이 퇴비지, 퇴비 이런 걸 다 이제 조율을 해서 이제 1800, 2000만원까지 성장을 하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들려주고 싶은 얘기입니다. 계속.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 이분들이 성장하면 다 해결되는 건데, 이런 마음에 계속 제가 하는 걸 계속 표현을 해드리는 거지. 근데 끝끝내 농사가 안 되면 돌아서는 거지. 근데 제가 더 아픈 게 뭐냐면 2, 3년 농사가 잘 됐을 때는, 그때는 왜 그렇게 해서 하셨습니까? 마냥 좋다고. 근데 한 해 농사가 안 되니까 바로 돌아서는 그 얼굴, 그게 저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람이니까 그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가는 방향은 그게 당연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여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지금 제 가장 큰 마음입니다.
이게 참 어려운 마음이에요. 저는 지금 제가 이 방식이 좋아요. 정말 다양한 농가를 보고 이거를 다 오픈해 드리면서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근데 시스템을 바꾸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도와주는 사람들 위주로 가야 되고 그분들 위주로 비공개식으로 이게 다 전화를 다 시켜야 돼요. 왜? 그분들이 저를 먹여 살려준 거니까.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우선시할 수밖에 없으니까. 참 안타까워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데 농사가 안 돼도 돈을 잠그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20, 30이든 30, 40이든 회전만 시켜줘도 서로 웃으면서 갈 수 있는 건데 결국은 니 안 된다고 돈을 잠가버리면 나는 어떻게 해요? 어? 네가 가장으로서 너의 생계 그래 중요하지. 근데 나의 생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의 생계는 너는 돈을 안 주면 그만이지만 나는 다른 업체에 돈을 줘야 되잖아. 그럼 나는 또 대출을 해야 되고, 그죠? 그래 니 안 된다고 잠가버리면 너는 너만 무너뜨린 게 아니고 타인의 가정 그리고 또 다른 가정을 무너뜨린 겁니다. 근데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또 한 분이 오셔서 물건을 달래. 물건을. 제가 했죠. 미수를 갚아야 돈을 주죠. 물건을 주죠. 근데 여전히 돈을 안 주고 있고. 이게 참 모순적인 것 같아요. 잘 될 때와 잘 될 때 얼굴이랑 안 될 때 얼굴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존재는 해도 최소한 힘이 들면 아예 잠그는 게 아니고 회전을 시켜줘야 된다. 이거는 타인에 대한 배려다. 이런 마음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끝끝내 우리는 얼굴을 붉힐 겁니다. 6월 30일. 그리고 저는 7월부터 다 찾아가서 감정 싸움을 해야 되겠죠. 이게 정말로 싫어요. 이게 저도 이게 하나의 가정일 거예요. 이 가정이 끝나면 쳐다도 안 보겠죠. 결국은 우리 애들이 지금 11살이니까 20살이 되고 좀 더 크면 쳐다도 안 볼 겁니다. 이게 참 안타까워요. 참. 대출만 돼도 이렇게까지 막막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정책이라는 게 자, 아무쪼록 니만 생각하지 마요. 회전 좀 해주세요. 환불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좀 회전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버팁니다. 업이 좀 더 아름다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게. 이상입니다.